국회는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정부 지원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대의적으로 당연히 해야 할 일이지만 자칫 최순실 지원 결의안이 될 수도 있다는 오류를 범할 수도 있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총리 나와주십시오. 지난 오월 삼일 조양호 평창 조직위원장 사퇴 사건, 이 사퇴 종용 경로가 특이하더군요. 이란 출장 직전에 안종범 수석이 국무조정실장에게 사퇴를 하라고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국무조정실장이 김종덕 문체부 장관에게 지시를 하는 이런 형국입니다. 총리께서는 보고를 받았습니까?
평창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문체부 산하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리실에서 직접 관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자세한 내용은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총리는 지금 거짓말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는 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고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저한테 보고했다고요?
네.
저한테?
네.
저는 그런 보고를 드린 일이 없습니다. 나중에 사퇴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 경위에 대해서 그 오간 경위들은 제가 듣지 못했습니다.
국무조정실장은 총리 직속 보좌 업무를 하는 자리입니다.
그렇습니다.
보고를 안 했다면, 보고했는데요. 보고 안 했다고 주장을 하시면 총리 리더십이 무능하다는 걸 스스로 입증하시는 거죠.
제가 보고받을 범위 안에서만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언론은 지금 내각에 대해서 간신배라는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 총리는 그동안 꼭두각시였습니까? 간신배였습니까?
의원님 말씀은 과한 말씀이고 저는 공직자로서 주어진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언론에 써 있는 칼럼을 읽고 질문하는 겁니다.
모든 칼럼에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까?
오늘 칼럼을 찾아보십시오.
여러 가지 뭐 평가가 있, 있겠습니다만은 저희는 공직자로서의 최선을 다하기 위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이 기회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시는 것이 어떨까요?
어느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렇게 국가가 엉망이 된 데 대해서
지금 이런 그 국가가 어려움에 처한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하고 국민들에게 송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안타깝다라는 표현이 정, 맞습니까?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큰 절을 하면서 펑펑 울면서 사죄를 해도 국민들이 용서 안 할 것 같은데요.
예, 뭐 그런 의원님 말씀 잘 알겠습니다.
자, 평창 조직위 사태 종용 사건, 한마디로 불편해서 말을 안 들어서 자른 겁니다. 최순실 측이 스위스 회사 누슬리가 개폐식 시설을 수주하도록 압력, 압력을 행사하죠. 이 누슬리와 최순실 소유인 더, 더, 더 블루케이가 엠오유를 체결한 상태고, 조양호 회장은 스위스 회사 단가가 너무 비싸다. 결비 정, 경비 절감 위해서 한국에 대림도 할 수 있다. 라고 고집을 합니다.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안종범 수석이 우병우 전 수석을 등에 업고 조양호 회장과 대림과의 관계를 내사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알기로는 조 회장은 회사 그 당시에 한, 그 대한항공이 경영이 어렵고 여러 가지 복귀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경영 일선에 복귀하기 위해서 사, 사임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겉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국가를, 국가의 경제를 책임져야 할 경제수석실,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민정수석실에서 이런 식으로 조폭 같은 행동을 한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을 상대로. 그래서 이 기업들이 그런 내사하겠다는 협박 받고 미르재단에 돈을 내기 시작하죠. 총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르재단은 문, 문체부에 등록을 하고 또 나름대로의 이제 뭐 목표를 가지고 운영을 했다고 그러는데 많은 의혹과 또 불법 시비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에 관해서 검찰에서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특별수사본부는 제가 알기로는 서울지검장이 본부장을 맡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랬던 선례가 없습니다. 그만큼 검찰의 수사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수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도 관심을 갖겠습니다.
지금 수사의지 특별수사본부 언급하셨는데요. 거기 본부장이 누굽니까 지금? 이영렬 본부장 누가 임명했습니까?
서울지검장, 서울지검장입니다.
서울지검장 누가 임명했습니까?
대통령께서 임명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 이영렬 이분을 반드시 해주세요. 누가 시켰습니까?
모든 검사에 대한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최순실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김학의 차관 사건 똑똑히 기억하시죠? 법무부 장관 시절에 있었던 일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때 왜 그 불법, 그, 그 말도 안 되는 동영상 때문에 임명 못했잖아요? 그때 왜 시간 끌었습니까? 결국 김학의 차관의 누나 최순실 자매와 친분이 있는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이영렬 검사장도 똑같습니다. 지금 수사가 제대로 될까요?
제가 알기로 이영렬 검사장은 역량을 갖추고 또 검사들에게 존경을 받는 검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영렬 검사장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 삼십몇 명, 역대 가장 많은 검사들이 투입돼서 거기서 함께 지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떤 한 사람이 방향을 왜곡하거나 틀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자, 그 밑에 윤갑근 검사 팀장이죠.
윤갑근 검사장이 거기서 팀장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윤갑근은 다른 특별수사 팀의 팀장이었습니다. 지금 그 팀이 두 개 합쳐졌는지 그 부분은 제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황교안 총, 총리께서 이 사람 한 사람만 봐달라고 해서 임명한 사람이 바로 윤갑근 아닙니까? 성균관대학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말씀은 그 부분은 정정하셔야 됩니다.
증언해주는 검사가 있는데요.
제 후배인 건 맞습니다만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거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제가 그 사람 증언해주는 검사 이름까지 될까요?
되세요. 제가 전혀 하지 않은 일입니다.
지금 수사가 제대로 될까요? 이런 상황에서? 법무부 장관 출신이기 때문에 너무나 내용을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질문 드리는 겁니다.
예, 뭐 검찰이 검찰이 엄중한 상황을 알기 때문에 철저하게 수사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들어가 주십시오.